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의 국어문학 시간입니다. 지난 며칠 동안은 이번 주, 지난 주말과 수요일까지는 그 명절 연휴였죠. 저도 결혼해서 여태껏 딱 두 번, 이번 명절까지 딱 두 번 다른 지방으로 이동을 하게 됐었는데요. 노래도 듣고 얘기도 하고 장시간 이렇게 움직이는 거리였는데 즐거웠어요. <laughs> 근데 지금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올 추석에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쉬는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리고 명절이다 보니까 한꺼번에 이동들 하고 이동량도 워낙 많다 보니까 쉼터에서 화장실을 들리게 됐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자, 우리 어르신들은 명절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우리 대면 하셨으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재밌게 나눴을 텐데 비대면 수업이라 저만 일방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혼자 마무리 짓게 되는데 정말 심심합니다. 빨리 코로나를 물리치고 함께 대면 수업을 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기다려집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41쪽과 42쪽을 수업하도록 할게요. 자, 언제나 같이 함께 읽고 그리고 받아쓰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앞에 둘 다 이렇게라고 써져 있는데, 자, 이 내용 뭐냐면 이 문장을 읽기 위해서였어요. 자, 여기서부터 읽을게요. 앞 페이지 건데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둘 다 이렇게 씩씩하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데 엄마가 자꾸 옛날 생각만 해서 속상했지. 아빠가 벽에 걸린 사진을 손으로 가리키며 말하였다. 그래, 저 사진 속에 있는 재현이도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 재현이도 우리 아들이야. 아니에요. 저건 그냥 사진이고 여기 있는 아이고 영감 우리 오빠예요. 자, 다현이가 손사래를 치며 말하였다. 다현이 너, 재현이가.
재현이가 다현이에게 주먹을 흔들며 소리 질렀다. 하지만 다른 때와 달리 얼굴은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래, 그래. 네 말이 맞다. 저건 그냥 사진이지. 우리 아들, 딸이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 사진 한 장 안 찍어 주었구나. 그래, 내년 3.1절에는 꼭 찍자. 그때까지는 사진관도 새로 문 열겠지? 다현이가 출입문 앞에 있는 휠체어를 얼른 밀고 나왔다. 그 전에 먼저 한 장을, 자, 여기 지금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데 예상할 수 있는 말은 그 전에 한 장을 먼저 찍어야 해요 라는 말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그죠? 왜요? 가족 신문을 만들려면, 학교 숙제를 하려면 사진 지금 당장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한 장 먼저 찍자는 얘기인 것 같아요. 자, 오늘도 함께 받아쓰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시작할게요. 둘 다 이렇게 씩씩하게 예쁘게, 둘 다 이렇게 씩씩하게 예쁘게 잘 자라고까지요. 자, 둘 띄우고 다 띄우고 이렇게 씩씩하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자, 그럼 여기에서 한번 다시 볼게요. 자, 둘도 띄워주셔야 돼요. 다도 띄워야 하고요. 그리고 여기 잘도 따로 띄우셔야 합니다. 읽을게요. 둘 다 이렇게 씩씩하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자, 2번. 옛날 생각만 해서 속상했지. 옛날 생각만 해서 속상했지. 옛날 생각만 해서 속상했지. 자, 해치 다시 한번 쓸게요.
자, 옛날 생각만 해서 속상했지. 자, 다음 3번. 아빠가 벽에 걸린 사진을 손으로 가리키며 말하였다. 아빠가 벽에 걸린 사진을 손으로 가리키며 말하였다. 자, 아버지가 벽에 걸린 사진을 손으로 가리키며, 자, 아버지가 벽에 걸린 사진을 손으로 가리키며, 자, 우리 전에도 우리 수업 때 헷갈리지 마시라고 가르쳐 드린 게 있는데요. 가르쳐 드린 게 있는데요. 가리키며와 가르키며, 가르치며, 키며는 아니고요. 치며. 자, 여기서 보면 가리키며와 가르치며가 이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가르치다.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공부를 어떤 예를 쓰냐면 공부를 가르치다. 공부. 자, 학습이라고 하죠. 자, 또 머리 지식 종류는 가르치는 거예요. 지식. 자, 가리키다. 이 리자를 쓸 때는 뭘 얘기하냐면 방향을 얘기하는 거예요. 방향. 자, 방향. 위, 아래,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저 멀리, 저 아래. 자, 이렇게 방향을 지시할 때 가리키며, 자, 위치를 얘기하는 거죠. 위치와 방향. 자, 가르치면은 공부, 지식. 자, 지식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쓸 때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여기서는 손으로 가리키며 하면은 사진을 가리킨다는 얘기죠. 사진의 위치, 방향. 자, 이번에는 4번.
자, 4번. 아니에요. 저건 그냥 사진이고. 자, 아니에요. 자, 큰 따옴표예요. 아니에요. 저건 그냥 사진이고. 아니에요. 저건 그냥 사진이고. 자, 이 문장 끝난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 5번. 다현이가 손사래를 치며 말하였다. 다현이가 손사래를 치며 말하였다. 다현이가 손사래를 치며 말하였다. 자, 그 다음 6번. 주먹을 흔들며 소리를 질렀다. 주먹을 흔들며 소리를 질렀다. 주먹을 흔들며 소리를 질렀다. 자, 그 다음 7번. 얼굴은 환하게 웃고 있었다. 얼굴은 환하게 웃고 있었다. 얼굴은 환하게 웃고 있었다. 자, 그 다음 8번. 우리 아들, 딸이 이렇게 많이 살았는데, 자, 우리 아들, 딸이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 자, 우리 아들, 딸, 자, 우리 아들, 딸이는 붙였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 우리 아들, 딸이 이렇게 많이 자랐는데. 자, 9번. 사진 한 장을 안 찍어 주었구나. 사진 한 장을 안 찍어 주었구나. 자, 이 문장도 띄어쓰기를 주의해야 합니다. 자, 사진 한 장을 안 찍어 주었구나. 자, 띄우기 표시해 드릴게요. 사진 띄우고 한두 띄우고 장을 띄우고 안 띄우고 찍어. 자, 이렇게 띄우기가 많아요. 자, 10번. 그때까지는 사진관도 새로 문 열겠지. 그때까지는 사진관도 새로 문 열겠지. 자, 그때까지는 사진관도 새로 문 열겠지. 자, 이거는 아빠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큰 따옴표가 들어갔습니다. 자, 그때까지는 사진관도 새로 문 열겠지. 자, 11번. 출입문 앞에 있는 휠체어를 얼른 밀고 나왔다. 출입문 앞에 있는 휠체어를 얼른 밀고 나왔다. 출입문 앞에 있는 휠체어를 얼른 밀고 나왔다. 얼른 밀고 나왔다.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출입문 앞에 있는 휠체어를 얼른 밀고 나왔다. 자, 그 다음 12번. 그 전에 먼저 한 장을, 그 전에 먼저 한 장을 찍어야 돼요 하고 나오겠죠. 자, 다현이의 말이기 때문에 여기 큰 따옴표가 들어갔습니다. 그 전에 먼저 한 장을 찍어야 돼요. 찍어야 돼요. 자, 여기 마무리가 아주 지금 다 되고 있는데요. 자, 가족 사진의 마무리가 거의 다 되어 가고 있어요. 자, 다음 시간이면 끝날 것 같은데요. 자, 오늘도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 수고 많으셨고요. 명절 증후군이 아직 남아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내일부터 또 주말이 시작되니까 푹 쉬시고, 참, 그리고 날씨가 저녁에 많이 추워요. 저녁부터는. 그러니까 건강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환절기 건강에 주의하시기 바라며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